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경대학교 사학과에서 재직하고 있는 이근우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가 대학은 지식공장이다. 그래서 그 공장에서 지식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우선 그 지식을 만드는 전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상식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과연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가지 지식들이 그게 과연 의심할 여지가 없는 것인가? 의심해야 비로소 새로운 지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몇 가지 이 문제를 가지고 나왔는데 한번 이렇게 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일곱 가지 문제를 제기했는데, 우선은 물은 몇 도에서 끓는가? 그리고 지구의 물은 어디에, 어디에서 왔는가? 그리고 또 지구에 있는 금속들은 어디에서 왔는가? 그리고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중국의 성현인 공자의 성은 무엇일까? 그리고 다산 정약용은 과연 실학자인가? 또 대동여 지도는 정확한 지도인가? 그리고 훈민정음은 한글인가? 일곱 가지 물음입니다. 답변을 생각하시면서 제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우선 물은 몇 도에서 끓는가 라는 건 대단히 부정확한 질문입니다. 과학적인 질문이려고 하면 순수한 물은 일기압이란 조건에서 몇 도씨에서 끓느냐 정도는 돼야 제대로 된 질문이죠. 그렇게 질문했을 때 이 순수한 물은 백사 도 이상에서 끓지 않습니다. 그냥 한 번씩 이렇게 튀어 오를 뿐입니다. 그 내용은 이 장하석이라고 하는 분의 온도계의 철학 또는 과학과 철학이 만나다 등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실험하는 영상을 볼 수 있는데, 이 실험한 영상에 따르면 백 도씨에서 끓는 게 아니라 순수한 물은 백사 도, 백오 도까지 올라가도 끓지 않습니다. 오히려 백오 도 이상이 되면 한 번씩 물이 크게 튀어오르고 다시 조용한 상태를 유지합니다. 물이 백 도에서 끓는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대단히 비상식적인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 물이 어디에서 왔는가? 이게 지구라는 그 행성이 형성될 때 수천 도의 높은 온도를 이제 경험했기 때문에 당연히 물이 있을 수 없죠. 그러니까 당연히 외부에서 이렇게 물이 왔을 거다. 근데 이 천체에 주목해 보면 천체 중에 물을 가지고 있는 게 혜성입니다. 그래서 그 혜성의 물이 지구로 온 게 아닐까. 그래서 가설을 세웠습니다. 과학자들이. 혜성의 물이 지구의 물일 것이다. 그래서 천구백구십사 년에 유럽 우주기구라는 곳에서 로제타라고 하는 위성을 띄웠습니다. 그래서 십 년 동안 이 육십오 킬로미터를 날아가서 혜성의 착륙선을 내려보냈고 그 과정에서 이 혜성의 물은 지구의 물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즉 혜성의 물이 지구의 물이 아니었던 겁니다. 그래서 다시 이 과학자들은 그러면 또 뭐가 있지? 찾아보다가 이번에는 소행성이 아닐까 이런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아마 소행성으로도 또 위성을 보내볼 겁니다. 즉 현재까지도 우리는 일상적으로 쓰이고 있는 많은 물들이 도대체 어디서 왔는지 모르는 상태로 있다는 겁니다. 그걸 밝히기 위해서 과학자들이 노력하고 있고 그런 과정에서 새로운 지식들이 형성됩니다. 바로 그 혜성 탐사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이 혜성 탐사 육십칠 피 혜성, 그죠? 추르모프 게라시멘코라는 혜성을 추적하기 위해서 그 정말 십, 십 년의 준비 기간 그리고 십 년의 이 항해 끝에 결국 이 작은 탐사선, 착륙선을 필레라는 탐사선을 내려보냈고 그 과정에서 중수소의 비율이 지구의 물보다 혜성의 물은 네 배가 높다. 즉 지구의 물과 이 혜성의 물은 다른 것이다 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 지구에는 우리가 금, 은 같은 여러 가지 귀금속들이 있는데 이 귀금속들이 어디에 생겼느냐? 지구에서 생긴 게 아닙니다. 지구는 아무런 원소도 생성할 수 없는 행성입니다. 원래는 항성에서 철 같은 게 만들어지죠. 그게 우주의 먼지로 떠돌다가 지구로 모여서 현재 우리가 아주 귀하게 금과 은을 찾아 쓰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조건에서 금이나 은이 만들어질까? 역시 이거는 가설입니다. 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항성들, 별들이 이제 나이가 들고 나중에 결국 이제 중성자성으로 변해서 이 중성자성이 우연히 우주에서 서로 충돌했을 때 그때 높은 열과 압력 속에서 금과 은이 생성되는 걸로 가설을 세워놓고 있습니다. 물론 이거 재현해 볼 수 없기 때문에 실제로 그런 속에서 금과 은이 생겨난지 알 수 없지만 현재의 가설은 그 정도 선입니다. 예, 그 다음 공자는 흔히 뭐 공씨 아니냐, 실제로 공씨도 있죠. 그런데 이 공자의 성이 뭐냐라고 했을 때 공자의 성은 좀 복잡합니다. 아버지는 이름이 숙량흘이고 어머니는 안징제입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숙씨인데 혹은 숙량인데 어떻게 아들은 공이냐라는 문제가 있을 수 있죠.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성과 씨를 같은 개념으로 쓰지만 이 과거에는 성이 상위 개념이고 씨가 하위 개념이었습니다. 그래서 공은 씨에 해당하고 공자의 조상의 성, 원래의 성은 아들자가 아니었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 아들자는 주나라 이전에 했던 은나라 왕실의 성이고 이 공자가 스스로 자기가 은의 유민이다 이렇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제 은과 관계가 있다고 보면 그 아들자가 원래 이 공자 조상들의 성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가설입니다. 공자가 은혜 왕실 출신이다라고 하는 전제가 성립되어야 비로소 통용될 수 있는 지식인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산 정약용 하면 우리 역사의 대표적인 실학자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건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고, 실제로 엄밀하게 다산을 평가하면 다산은 경학자입니다. 경학, 즉 우리가 아는 사서오경을 연구하는 분이었지, 그분의 여러 가지 학문 속에서 실학이라고 하는 것은 대단히 적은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런데 그분의 어떻게 보면 한 측면을 강조해서 실학자라고 부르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분이 그 지은 여러 가지 책들을 보면 지금 두 번째, 두 번째 있는 제이 집 사십팔 권 이십사 책으로 경집이 있죠. 이, 그 다음에 악집, 예집, 이게 전부 다 이게 경학에 속합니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정법집 제오 집이 바로 실학 사상에 해당하는 부분인데 그것보다 훨씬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정약용을 제대로 규, 규정한다고 하면 경학자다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현재 우리의 필요성에 따라서 다산 정약용을 실학자라고 부르고 있는 거죠. 역시 이것도 그 조선시대 후기에 어떤 사상 사조를 설명하기 위한 가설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대동여 지도가 굉장히 잘 알려진 지도이고 조선시대 지도 중에 아마 알고 있는 유일한 지도일 거라고 생각되는데, 과연 이 지도가 정확한 지도인가? 그렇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굉장히 많은 오류들이 있고, 이거는 사실 우리가 이 고산자 김정호가 정말 전 세, 전국을 답사하면서 만든 지도다라고 알려져 있는 것과는 다르게 이거는 분명히 책상 위에서 여러 지도를 조합해서 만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이게 이 김정호를 둘러싼 뭐 신화, 전설들이 만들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다, 다시 나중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마지막으로 이게 훈민정음이 한글인가 하는 문제인데, 굉장히 복잡한 문제여서 이 문제는 제가 다시 한 번 더 이 방송을 통해서 다루고자 합니다. 문제가 되는 것은 훈민정음을 보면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한글과는 전혀 순서가 다릅니다. 그래서 과연 이 훈민정음이 현재 우리가 쓰는 한글과 같은 것인가 단언하기 어렵습니다. 그런데도 그냥 훈민정음이 한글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건 어떻게 보면 뭐 집단적인 확신일 수는 있지만 학문적, 엄격한 학문적인 잣대로 보면 성립되기 어려운 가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선 대동여 지도로 가서 한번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이 대동여 지도는 물론 중요한 지도입니다. 우선은 이 지도상에 기호를 사용함으로써 이 많은 정보를 담을 수 있게 됐고, 또 목판으로 제작한 것이어서 수정한 부분을 고, 할 부분을 고쳐서 새로 목판을 찍으면 완전히 새로운 지도를 만들 수 있는, 그리고 대량으로 이 지도를 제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지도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도 중에 가장 정밀하거나 정확한 지도는 아니라는 겁니다. 실제로 그 사례를 보시면 지금 영남지도 중에서 동네 지역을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제가 오른쪽에 이, 이 지도 속에 포함되어 있는 정보, 주로 부산에 관련된 정보들인데, 계명산, 그죠? 지금 범어사가 있는 산이죠. 그 다음에 범어사, 그죠? 또 금정산성, 뭐 이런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자세히 들어있는 지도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지도는 손으로 그린 지도입니다. 목판 인쇄한 지도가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종류의 지도에는 대동여 지도보다 훨씬 자세한 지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지금 이게 부경대학이 자리 잡고 있는 이게 동네입니다. 그래서 용당도 보이고 우암, 오륙도 여러 가지 우리 주변의 지도들이 보임, 지명들이 보입니다. 이런 자세한 지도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왜 대동여 지도만 알려지게 되느냐 보면, 이 지금 이 대동여 지도입니다. 이걸 좀 키워보면 특히 부산에 사시는 분은 잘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만, 우선 이 좌수영과 해운포의 위치가 틀렸습니다. 요게 수영강이고 좌수영은 이 수영강의 서쪽에 있습니다. 근데 이 굉장히 중요한 기관이거든요. 좌수영이라는 게. 경상 좌수영이 경상 좌도의 수군 전체를 통과하는 조직인데 거기에 대한 정보가 틀렸습니다. 또 초량왜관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초량왜관이 부산포보다 동쪽에 있습니다. 실제로는 초량은 부산포보다 서쪽에 있어야 되죠. 이런 식으로 이 우리가 대동여 지도 속에 많은 정보들이 틀렸다. 또 오륙도에는 만세덕비라고 하는 정보가 보이는데 이 만세덕비도 현재 오륙도에 있지 않고 있었던 적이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태종대를 보시면 태종대는 영도의 끝자락에 있는 뭐 바위라 할까요? 그런 곳인데 이 대동여 지도에는 섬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역시 부정확한 정보죠. 이게 그 중요한 군사적 정보나 이런 것들을 누설하지 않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틀린 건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거나 여러 가지 오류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학이라고 하는 곳에, 곳은 그냥 만들어진 지식을 학습하는 곳이 아니고 우리가 배운 지식이 잘못된 것은 없는가? 반대로 이게 적극적으로 잘못된 것이 아닐까라는 의심으로부터 새로운 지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대학은 이게 지식을 만드는 공장이고 그 공장이 가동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회의하고 의심할 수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제 얘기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